오늘 우리 어디가?
새롭게 시작하는 어설픈앙이입니다. 이번에 찾아온 곳은 우니메이카 태안점입니다. 만리포 해수욕장에서 차로 약 5분 거리에 있는 숲속 캠핑장이에요. 우니메이카 태안점에는 8개의 개별 화장실이 있습니다. 열쇠가 없이 비밀번호로 들어갈 수 있어요. 천장에는 편백나무로 되어 있고요. 화장실은 아주 깨끗합니다. 개별 화장실이 좋은 것은 개인 수건, 칫솔, 세면도구를 다 놔두고 다닐 수 있어요. 건물 뒤쪽으로 가면 여자 화장실과 샤워실, 개수대가 있습니다. 개수대는 총 4개가 있고요. 전자레인지도 있습니다. 주방 세제도 준비되어 있어서요. 편했어요. 남자 공용 화장실은 반대편에 있습니다. 화장실에는 샤워실도 같이 있습니다. 두 명이 한 번에 사용할 수 있는 샤워 시설이 있습니다. 우니메이카 태안점은 총 15개의 사이트가 있습니다. 관리동에서 가까운 1번부터 시작해서 가장 높은 15번까지 다양한 사이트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관리동에서 가장 가까운 1번 데크입니다. 데크 사이 간격이 참 넓어요. 제가 캠핑을 즐던 2번 데크입니다. 제 카메라도 보이죠? 개인적으로 태안점에서 가장 명당은 3번이라고 생각합니다. 관리동에서 가깝고 숲속 느낌이 있어서 좋아요.
바로 앞에 여기가 4번 사이트고요. 우니메이카 태안점은 자연휴양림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 그런 캠핑장입니다. 데크는 4x4로 작고요. 숲속마다 이렇게 데크가 되어 있고, 여기는 5번, 6번, 7번 가는 길, 여기는 9번에서 15번까지 총 15개의 사이트를 가지고 있고요. 먼저 9번을 가보겠습니다. 여기가 9번 데크고 앞쪽에 이렇게 주차를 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올라가는 길은 파쇄석으로 되어 있고요. 언덕은 생각보다 조금 있는 편입니다. 여기가 10번 데크, 마찬가지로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 이쪽으로 가면 11번, 12번 데크가 있는 곳이고, 가장 높은 곳을 먼저 올라가겠습니다. 여기는 14번, 요 앞쪽에 주차 공간 조금 좁아 보이긴 하는데 여기가 가장 높은 15번 데크. 주차를 안쪽에 하기는 조금 힘들고, 요 정도 여기에다가 주차를 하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은 15번 데크 위로 올라가 보면 오징어 데크팩은 안 들어갈 사이즈예요. 지금 제가 넣어봤는데 오징어 데크팩이 들어가지 않더라고요. 여기는 나사팩을 갖고 오셔야 되는 곳입니다. 일단은 큰 타프는 설치가 불가능하고요. 아까 제가 쳐놓은 거는 억지로 친 거고요. 여기는 작은 데크들만, 작은 그냥 휴양림 진짜 개념으로, 휴양림이 보통 4x4 데크로 되어 있으니까 휴양림 데크 사이즈 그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풍경은 정말 휴양림 같아요. 여기 자연 휴양림 같이 이렇게 보시면 일반적인 그 캠핑장하고는 좀 느낌이 많이 다른. 여기 사장님하고 잠깐 얘기를 좀 했는데 15개보다 더 놔둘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냥 본인은 많이 받고 싶지 않다고. 참고로 태안 쪽은 워낙 많은 캠핑장 사이트가 있어서 15개면 왜 이렇게 작게 하냐고 주변에서 했는데 많이 받고 싶지 않다고 하십니다. 여기는 이제 11번 사이트고요. 아직 땅이 제대로 안 다져졌는데 운전 잘못하면 여기 뚝 떨어질 수도 있어요. 이렇게 한번 비가 좀 와야겠죠. 여기 11번 데크 크기는 다 똑같습니다. 여기는 13번 데크. 여기도 차를 여기다 주차해 놓고 요쪽에다가 세팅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여기는 12번 데크. 일단 개인적으로는 차를 이쪽으로도 주차해 놓고 앞쪽이 튀어 있는 게 좋아요. 그래서 12번 자리가 마음에 들죠. 차를 후진으로 넣고 여기다가 세팅을 하면 이런 view를 볼 수가 있어요. 우니메이카 태안점에서 가장 안쪽에 있는 5번 데크. 여기가 5번 데크고요. 보시다시피 그늘이 많아요. 다. 옆쪽에 주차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뭐 겁이 없으시다면, 무서운 게 없으시다면 여기 옆에 오솔길이 있어요. 오솔길 따라서 쭉 가면 저 앞에 지금 나무 저 뒤쪽으로 파라솔 같은 게 보이는데 저기가 관리동이에요. 그러니까 5번 데크가 은근 가까운 거죠. 화장실하고. 이런 풍경을 볼 수 있어요. 5번 데크가 가장 구석에 있는 그런 곳입니다. 여기는 6번 우니메이카 6번 데크.
6번 데크도 사이 이렇게 길이 있는데요. 조금 요것도 위험하죠. 아무래도 산속이니까. 그리고 여기는 주차 공간. 이렇게 있다. 보면 볼수록 관리 잘 돼 있는 휴양림 같은 느낌이 딱 드는 그런 곳이에요. 여기가 7번 데크, 여기가 8번 데크입니다. 주차를 하고 짐을 올리면 되고요. 그리고 우니메이카 배전반이 이렇게 데크 밑에 달려 있어요. 그래서 얘를 오픈을 하면 전구 2구 쓸 수 있고요. 요 밑에 구멍이 있어서 비 올 때 상관없고요. 안쪽으로 전구 밀어넣고 이렇게 닫으시면 감전사고도 없이 안전하게 쓸 수 있습니다. 아직 소화기도 뜯지 않았죠? 깨끗하다는 새 거라는 증거입니다. 사립이 이런 식으로 자연휴양림 같은 곳을 들기에는 쉽지 않은 곳인데 깨끗한 풍경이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숲속에서 편안하게 힐링하고 싶은 분들에게 추천하는 캠핑장입니다. 지금까지 어설픈앙이었습니다.